불편해 죽겠다.
먹고 살려면 해야지 뭐.
케이 나인 후범퍼 쪽에 도색을 해놓은 겁니다. 자, 잘 보면 네, 약간 도돌도돌한 네, 이 부위요. 여기 꽁꽁꽁, 그리고 이쪽에도 꽁. 네, 먼지가 앉아 있습니다. 도색을 꼼꼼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잡먼지들이 살짝 있어요. 네. 뭐하고 있냐?
음, 빼빡하고 있지.
멀쩡한 차에다 빼빠는 왜 치는 거야?
뭐 도장 이제 해놓은 건데 도장 해놓은 거에 이런 도장 먼지들이 아무리 신경 쓰고 해도 생기거든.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빼빠 쳐가지고 연마해서 이제 폴리싱 작업 해놓으면 훨씬 결과물이 깔끔하게 나오니까 작업 결과물을 좀 완성도 있게 더 품질을 높이는 작업을 하는 거지.
근데 내가 아까 보니까 심하지 않던데? 그 정도면 그냥 출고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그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이거. 어, 이거 작업을 어? 내 차처럼 어? 아끼는 마음으로 작업을 해야지 이런 거를.
<laughs> 그런 거야?
그럼 그래야 손님도 좋고 작업하는 나도 그래야 마음이 좋고. 어. 뭐 돈만 보고 생각하면 뭐 그냥 편하게 되겠지만.
그러면 뭐 이 상태에서 지금 광택을 내면은 지금 이 빼빠처럼 게 없어지는 거야?
그치, 다 없어져. 안 없어지면 문제가 되지. 큰일 나는 거지 이제.
일단 해봐.
음.
네, 지금 잡먼지를 찰스가 샌딩을 해놨습니다. 잠깐만.
응?
근데 이렇게 몇 번이나 돌려야 되는 거야? 이거 없애려면?
뭐 약재랑 뭐 패드 뭐 이런 조합에 따라 다른데 보통 우리는 한 두 번, 세 번 정도 없, 밀면 없어지지. 그리고 나중에 또 이런 검정색들은 또 추가 작업을 또 하고.
음.
어, 잠깐만.
응?
잠깐만.
왜?
지금은 패드가 바뀌었네?
음, 이걸 마무리 패드야. 마무리 작업하는 건데, 이 작업을 검정색 차량들은 해줘야 나중에 홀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그런 자국들이 안 올라와서.
네가 말하는 홀로그램이 그 햇빛 같은 데서 보면은 얼룩얼룩한 거 그거 말하는 거지?
음, 그렇지. 그런 자국들을 없애기 위해서 하는 거지.
음, 음. 야, 뭐야, 코팅까지 하는 거야?
어, 코팅 해야지. 이거 재도장한 차량들은 이게 완전히 건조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칠들을 더 건조할 때까지 좀 보호하기 위해서 코팅막을 더 입혀주지, 이렇게.
그러면 재도장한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스크래치에 좀 취약하다는 거네?
그렇지. 아무래도 원칠보다는 건조되기 전까지는 스크래치가 좀 더 잘 날 수 있지.
어, 그러면 뭐 비가 온다거나 잔 스크래치 예방 차원에서, 그러니까 워터 스팟 같은 거 좀 방지 차원에서 코팅을 해준다.
그렇지.
음, 계속 닦으세요.
맞아.
자, 찰스가 열심히 마무리를 했는데 먼지가 제거가 잘 됐는지 볼까요? 자, 보면 먼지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